안녕하세요, 얀입니다. 그간 잘 지내셨나요? 저는 그때 이후로 잘 지냈어요. 한 가지 소식. 제가 병원을 예약을 했는데 제가 삼월 십이일인가 십삼일인가 그때 전화를 해서 예약을 했거든요. 원래 다니던 병원을. 근데 가장 빠른 가능한 날짜가 사월 십오일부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 때문에 사월 십오일은 안 되고 십팔일에 방문이 가능해서 십팔일로 예약을 해뒀습니다. 요새 그 정신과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실감이 되네요. 불과 한 이 년 전만 해도 그래도 병원 가서 대기 걸어놓으면 진료는 받게 해줬었는데 이제는 예약을 안 하면 아예 진료를 볼 수가 없는 상황에다가 심지어 한 달이라뇨. 초진도 아니고 재진인데 조금 충격적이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 처음은 아니고 몇 번 그런 적이 있어서 이제 기다리다가 괜찮아졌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약을 그냥 취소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병원을 안 간 공백기가 좀 길어진 건데 이번에는 그래도 좀 가보려고 해요. 그래도 전보다는 목소리도 많이 괜찮아지지 않았나요? 저는 그렇게 <laughs> 생각, 생각해요. 나름 호흡도 많이 괜찮아졌고 밥도 잘 먹고 음, 네. 나름 건강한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clears throat> 퇴근하고 좀 늦게 퇴근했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밥 먹고 씻기 전에 이렇게 틀었어요. 씻으면 이제 머리 말리고 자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음, 보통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우울증이랑 불안장애, 공황장애, 뭐 강박, 전 이게 안 돼요. 하여튼 불안장애, 우울증, 공황장애, 강박 이렇게 네 가지가 심한데 제가 우울감이나 뭔가 이런 나머지 아이들의 증상이나 그런 것 때문에 힘들 때 어떤 식으로 일상을 꾸려나가는지 어떤 걸 하는지를 좀 같이 공유하고 싶었어요. 제 얘기도 한번 들어봐 주시고 저한테 추천해 주실 게 있다면 추천도 해주세요. 해볼게요.
저는 도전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 좀 바쁘게 사는 걸 좋아해서 조금 얘기를 들어보고 흥미롭다 싶으면 하는 <laughs> 편입니다. 일단 해요. 자, 그래서 제일 첫째, 첫째로 제일 먼저 시작했던 거는 제가 십팔 년도부터 했던 건데요. 이제 기분이나 감정이 안 좋을 때 그거를 다 적어요. 일기 같은 개념이죠. 근데 일기보다는 어, 조금 더 내 감정을 쏟아내는? 그래서 저는 감정노트라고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그 친구한테. 그래서 그냥 기분이 안 좋은 걸 다 적어요. 내가 왜 기분이 안 좋고 뭐 때문에 안 좋고 뭐 어떤 것 때문인 것 같은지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 건지 이런 걸 세세하게 그냥 다 적어요. 그냥 화나면 화나는 대로 막 다 적고 짜증나면 짜증나는 대로 다 적고 힘들면 힘든 대로 다 적고 다 적어요. 그냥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들이나 기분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를 시키는 시간을 가집니다. 근데 정리를 일부러, 일부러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리가 돼요. 그래서 막상 다 써내려고 하고 나면 조금은 차분해져요, 사람이. 그래서 십팔 년도부터 꾸준히는 아니고 십팔 년도부터 이제 뜨문뜨문뜨문 쓰고 있었는데 몇 장 안 되더라고요. 다시 돌아보니까. 물론 이제 이렇게 쓸 여력이 안 될 때는 핸드폰 메모장에 써가지고 합치면 조금 양이 될 수도 있기는 한데 직접 쓰는 거랑 핸드폰 메모장이랑은 조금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저는 좀 손으로 쓰는 걸 선호하는 편입니다. 약간 아날로그를 좋아해요. 다만 그게 아이패드일 뿐이고, 왜냐면 공책은 뭔가 누가 볼 수도 있어서, 그리고 뭔가 지웠다 다시 쓸 수가 없어서 이런 강박도 좀 있거든요. 뭔가 한 번에 완벽하게 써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일기를, 감정 노트를 씁니다. 근데 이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후련해지고, 두 번째는 생각 정리가 좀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거를 나중에 읽어보고 내가 이땐 어땠고 저땐 어땠고 이런 빅데이터로 남길 수 있다는 점. 근데 단점은 누구나 그렇듯이 힘들었던 시간을 돌이켜보는 게 힘들잖아요. 더 힘들 수도 있고 덜 힘들 수도 있지만 어찌됐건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힘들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어, 저는 너무 힘들면 처음부터 다시 다 읽어봐요. 근데 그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때나 지금이나 바뀐 게 하나도 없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조금 생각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저는 바뀐 게 하나도 없네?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살아있고 <laughs> 뭔가를 계속 해나가고 있구나. 그래도 음, 뭐 그래도 좀 음, 뭐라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묻어내진 거겠죠? 그래도 저는 이 과정 자체를 굉장히 즐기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도 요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쁘게 사는 거예요. 바쁘게, 엄청 바쁘게. 바쁘게 산다는 것 자체가 사람들마다 기준이 좀 다른데 저는 워낙 좀 활동하는 걸 좋아해서 그냥 가만히 누워있고 가만히 앉아있고 이런 걸 잘 못해요. 원래 성격상. 뭐 일부러 뭐 알바를 한다든지 할 일을 찾아서 좀 하는데 사실 알바 같은 경우에는 음, 조금 추천을 아직 드리진 않, 않아요. 왜냐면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 어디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하다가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사실 좀 그렇죠. 그래서 그것까지는 추천을 안 드리는데 혼자 할 수 있는 일들 있잖아요. 뭐가 있을까? 근데 저는 워낙 좀 이것저것 많이 해요. 그 중에 하나가 사실 저는 이거 유튜브 하기 전에 블로그를 시작을 했어요. 그냥 뭔가 뚜렷한 목표가 있었던 건 아니고 그냥 그 같이 알바하던 동생이 추천을 해줘가지고 어, 해볼까? 하고 그냥 시작을 했고 땅 가면은 그냥 그거 찍어서 올리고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근데 이 과정 자체도 음, 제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을 만큼 할애를 하면 또 그만큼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제가 시간을 많이 쏟고 싶으면 쏟을 수 있는 행위이니까. 그래서 블로그도 시작을 했었고 그냥 서점 가서 책 구경을 한다든지 카페를 간다든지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일단 바쁘게 살면 좋아요, 저는. 그래서 만약 조금 괜찮으신 분들은 알바나 뭐 직장 같은 걸 다녀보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요새 인터넷 강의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뭐 드로잉이라든지 막 이런 카톡 이모티콘 <laughs> 만드는 그런 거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그 색칠하는 책 이런 거. 시간을 보내 집중할 수 있는 게 생기면 좋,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도 두 번째랑 이제 비슷한 맥락으로 공부하기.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고 해서 막 그렇게 거창한 막 그런 거 말고 사실 구몬만 해도 한 달에 한 삼만 원 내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구몬은 그 단계를 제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완전 애기, 애기들부터 할 수 있는 거니까 완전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냥 그걸 함으로써 성취감을 느끼는 거에 의의를 두고 삼만 원을 써보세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그냥 대학교 다닐 때는 대학교 그 홈페이지에 무료 강의가 있었어요. 뭐, 뭐 영어, 러시아어, 뭐 베트남어, 인도네시아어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그냥 이제 자료 같은 것도 다 있어서 그냥 그거 들어가서 그냥 냅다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듣고, 그러니까 이게 꼭 해야 되는 일이 아니니까 재밌어요. 근데 막 너무 무기력할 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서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 유동적으로 맞춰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제가 했을 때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라 강요는 절대 아니고 들었을 때 할 수 있을 것 같고 해보고 싶다 하시면 네, 한 번쯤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독서하기. 독서랑 필사하기. 저는 책을 진짜 안 읽었었는데 고등학교 때 친구가 작가가 꿈이었어요. 그 친구가 책을 엄청 많이 읽었는데 그 친구랑 같이 있다 보니까 뭔가 자연스럽게 책을 좀 읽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재미도 있었고 책을 읽으면 경험을 쌓는 거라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책을 이제 우, 한동안 또 대학교 들어가서 한동안 또 안 읽다가 집중할 거리가 너무 없어서 제일 쉽고 빠르고 확실하게 집중할 수 있는 독서를 선택을 했습니다. 심지어 또 엄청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독서를 해요. 근데 또 저는 빨리, 빨리 읽는 편인데 놓치는 게 좀 많아서 한 세 번 이렇게 읽거든요. 그러면은 읽을 때마다 느낌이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독서도 추천을 드리고 독서하면서 제가 마음에 드는 구절을 찾아서 그거를 또 필사를 했어요. 필사를 하고 그리고 그 문장에 대한 나의 생각까지 밑에 또 한 번씩 다 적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도 알 수 있게 되고 이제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조금 무기력해짐이 덜 하다고나 할까요? 요새는 사실 필사할 시간까지는 없어서 많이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는 그 이북, 저는 이북을 쓰거든요. 종이책을 원래 더 좋아했다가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이북도 옛날부터 있긴 했는데 요것도 그 제가 좋아하는 구절에 이렇게 밑줄 칠 수 있는 하이라이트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알려드릴까요? 음, 요새 지금 이게 좀 오래돼가지고 마탱이가 좀 가려고 해서 제목이 뭐였더라? 할 수 있는 걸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건데 제가 아마 여기에 달아놓지 않을까. 음. 책도 이제 제가 막 그 생각을 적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제 생각이나 가치관이 바뀌는 경우가 또 있고 그 상태에서 다시 보면 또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제 생각들을 어디다가 막 이렇게 늘어놓으면 그 미래에 내가 또 그걸 막 찾아봐요. 그러면은 또 재밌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하게 되고 이러면서 이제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는 거죠. 음. 저는 이런 시간이 너무 재밌고 즐거워요. 물론 이것마저도 너무 힘들고 하기 싫고 진짜 막 응 하는 시간들도 당연히 있지만서도 그럴 때는 정말 힘들긴 하지만 최대한 거기까지 이제 끌고 내려가지 않으려고 하죠. 저번처럼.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마지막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운동입니다. 제가 그 앞서 말씀드렸던 네 가지는 사실 예전부터 계속 꾸준히 해왔던 것들이고 익숙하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빈도수가 조금 적었더라면 지금은 좀 빈도수를 높여서 좀 자주 하려고 하는 것뿐이지 옛날부터 다 계속 했던 것들이라서 음, 뭔가 이렇게 버겁거나 힘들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병원 갔을 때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이제 다짐을 했던 게 아, 이제 진짜 운동을 다시 시작을 한번 해봐야겠다 라는 생각이었거든요. 제가 아기 때 수영을 했었는데 그때 그 에너지를 잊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너무 좋았었던 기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 자체는 조금 힘들었지만 수영 자체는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그리고 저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활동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데 막 무기력해지고 막 집에만 있으니까 그 에너지를 소비할 수가 없어서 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바깥으로 끌어내줄 게 없으니까 그것도 스트레스고 에너지 소비를 못하니까 그것도 스트레스고 그냥 집에 누워있는 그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였던 거예요.
그래서 나의 이 넘치는 에너지를 어디에 쏟으면 좋을까? 아무리 해도 이게 쏟아지지가 않는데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생각했던 게 운동이에요. 근데 사실 운동 도전을 안 해봤던 건 아니었어요. 필라테스도 했었고 헬스도 다녔었고, 네, 음, 별로 안 해봤네. 두 가지 해봤는데 필라테스는 저랑 되게 안 맞는다고 많이 느껴져가지고 필라테스는 네, 아예 이제 한번 해보고 나서 후보지에 없었고 헬스였는데 제가 헬스장을 되게 무서워해요. 어, 이게 약간 광장 뭐 그런 건가? 아무도 저에게 관심 없다는 건 알지만 헬스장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저만 보는 것 같고 약간 저를 우습게 생각하고 되게 와 쟤 봐, 쟤, 쟤 아무것도 모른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비웃는 것 같고 욕하는 것 같고 수군거리는 것 같고 그 뭔지 아세요? 그 까만 배경에 눈만 이렇게 떠다니는데 그 눈이 다 저만 쫓아다니는 그런 기분이거든요. 헬스장 들어가는 것조차도 좀 무서워했었고 완전 기피를 했는데도 이제 또 성격상 그거에 지기가 싫어서 친구랑 한번 이제 헬스장을 그냥 아예 등록을 하고 갔죠. 돈을 냈으니까 아깝잖아요. 갈 수밖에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갔어요. 몇 번 안 가고 관뒀어요. 애초에 운동하는 방법을 잘 모르기도 했고 피티를 끄는 게 아니어서 더 좀 마음의 부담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진짜 못하고 모른다는 걸 아니까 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느낌이어서 지금은 아예 일 대일 피티샵을 끊었습니다. 아 진짜 저는 살면서 제 인생에서 이렇게 운동에 큰 돈을 쓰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제가, 제가 번 돈으로 제가 운동을 다니는 거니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게 하고 싶은 걸 찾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찾는다고 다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약간 저한테는 약간 이것도 포함인 게 이게 한두 푼이 아니니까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돈 모으는 거를 조금 포기를 하고 운동하는 걸로 아직까지는 조금 마음이 굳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삼십 회를 채우고 있고요. 정말 좋아요. 이게 일단 선생님을 잘 만나서 그런 것도 있는데 건강해지는 게 목표여가지고 점점 건강해지는 게 조금 느껴지고 제 몸이 조금 튼튼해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그것도 좋고 개운하고 해냈다는 그런 성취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일단 이끌어주는 사람이 있, 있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런 분들 계시, 궁금한 분들 계시려나? 그 헬스장은 못 들어갔는데 일 대일 피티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신가요? 만에 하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설명을 <laughs> 드리자면 제가 다니는 일 대일 피티샵은 좀 작아요. 그런 일반 헬스장 느낌이 아니라 진짜 몇 개의 기구만 이렇게 놓고 선생님이랑 저랑 일 대일로 운동을 하는 건데, 장소가 좀 좁기도 하고 이제 같은 시간대에 수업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봤자 한 분이세요. 그러니까 그 헬스장에 아무리 많아도 네 명 이상 넘기지 않는 거죠. 일 대일 피티고 그 나를 가르치는 사람이 일단 선생님인 거잖아요. 정말 전문가. 근데 그 전문가는 제가 그걸 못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서 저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그냥 불특정 다수 한 명이랑 저랑 둘이서 운동을 해라 하고 그 좁은 공간에 넣어놨다면 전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은데, 선생님인 거니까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막 긴장 풀리게 막 말도 엄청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진짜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오히려 좀 친한 친구가 생긴 느낌이에요. 원래 연장을 좀 고민을 했거든요. 너무 비싸가지고. 근데 운동을 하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운동은 아마 좀 꾸준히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병원 진료 받을 때 약물 치료랑 입원 치료를 했었어야 됐는데, 선생님한테 제가 완전 자신만만하게 아 저는 이 우울감을 떨쳐내기 위해 안 해본 게 너무 많다. 할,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다시 요 두 가지 약물 치료랑 입원 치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다 라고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하고 나왔는데 운동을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병원을 가게 되네요. 사람 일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서 입 조심을 좀 해야 돼. 저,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어찌됐건 저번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막 매주 보러 와주시겠다고 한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좀 힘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댓글이 오로지 저만을 위한 댓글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다들 같은 생각하고 같은 마음일 거니까 서로서로 응원하고 도와주면서 네, 나아가는 걸로 합시다. 이건 어떻게 내 채널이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 다섯 가지는 주관적인 저의 의견이기 때문에 맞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안 맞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맞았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더 잘 맞았던 방법도 소개해 주세요. 저한테. 궁금합니다. 세상에 정말 다양한 종류의 사람이 있고 그 안에서 다양한 생각과 방법이 공존하는 거라서 이게 아무리 제가 생각도 많이 하고 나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도 사실 한계가 좀 있으니까 그러려고 제가 이 채널을 만든 거니까 같이 많이 공유하고 같이 많이 얘기 나눠요. 그러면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일단 여기까지 봐주셨다는 건 끝까지 봐주셨다는 거니까 늘 행복하시길 바라고, 네, 늘 행복만 하세요. 돈 많이 버시고 돈을 많이 주우시고, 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면 안녕히 주무시고 좋은 꿈, 아니야, 꿈은 안 꾸는 게 좋은 거랬어. 푹 주무십시오. 중간에 깨지 마시고. 그리고 저희는 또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뭐 건강하지 않은 모습도 괜찮아요. 그냥 모습으로 다시 봅시다. 안녕.